그냥 이거 누르면 바닥까지 가.
어. 와, 이거 자동 릴이네?
그리고 그 10번 감아. 아, 10번 감아.
어.
그리고 10번 감고 다시 넣고.
왜?
다시 10번 감고.
아, 계속 그렇게 하라고?
이거야.
근데 점점 배 안으로 들어가는데? 어, 나 뭐 왔다.
왔어?
나 뭐 왔어.
올리지 말고 그냥 그대로 감아.
올리지 말라고?
아, 그대로만 감으라고.
아니, 아니, 꾹꾹, 꾹꾹 눌러.
낚싯대 올릴 필요
이거 봐.
줄 아니야.
줄 아니야? 아니야, 이거 꾹꾹 들어가는데, 야. 꾹 들어가는데? 와, 엄청. 이거 뭐 부러질 것 같아서. 아빠 초리대 부러져. 그렇게 하면, 아, 나 놓쳤다.
아니, 줄이잖아.
왜 여기 줄 있대? 아빠 줄 없다더니. 아빠 참물링 끝났어, 저기.
아니야, 그 배가 돌로 가잖아.
어?
돌로 간다고. 잡았다.
잡았어?
아!
왜, 왜?
에이씨.
아이고야.
우럭 새끼.
뭐? 잡았어? 뭐야?
우럭.
와! 뭐야, 뭐 잡았어?
우럭 새끼.
우럭새끼? 뭐야, 왜 자기만 잡혀? 나는 안 잡히고? 와, 한흥 씨만 또 잡았어. 우럭새끼.
<laughs>